찍나? 뭐, 뭐 잡고 싶어요, 은서씨?
어떻게 놔야 돼?
어이, 뭐 다른 거 보지도 않고 그거 잡아.
어, 마이크 잡는다.
제일 크잖아.
아유, 진짜.
<laughs> 제일 크잖아.
아이고.
입에 넣는 거 아니고 입에 넣으면 안 돼요.
그건 빼요. 실이 없어서 그냥 그거 놔두니만.
아이고, 그 실을 놨어? 실 없어?
응, 없네, 있는 줄 알았더니. 은서야, 다른 거 한번 봐봐.
다 잡은 거야?
아이, 새끼 마이크를 잡고 앉아있어.
여기 봐야지, 여기. 여기, 어.
아이고, 잘하네.
아이고, 가수 잘하나, 아나운서 되려나.
그렇게 하는 건지 알아? 아이고, 잘하나. 아나운서 되면 되지요.
여기도 있네.
그래.
어.
아이, 마이크부터 딱 잡네.
음.
또, 또,
어, 한곡 해.
고맙습니다.
이거 다른 거 잡아, 또.
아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
자,
아빠 곰, 엄마 곰, 은서 곰.
이것도 잡아봐.
아빠 곰은 뚱뚱해.
오, 오, 야, 야. 아이고,
이빨 다쳐.
엄마 곰은 날씬해. 은서 곰은 너무 귀여워.
저기야. 그거 달라고 그래봐.
으쓱으쓱 잘한다.
다른 거 뭐 또 잡나.
아이고, 잘하네.
주고, 이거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넣고.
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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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 있네.
실
또 잡아봐.
여기 있네.
빼고.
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이거 빼고.
책 있잖아. 책은 어디 갔어?
이제, 저기, 저기 있잖아.
와, 이제 또 의사 안 돼야. <laughs>
전문가로 나가라.
어, 좋은 거는 다 잡네. 돈도 잡고.
그건 치우고.
어떠.
어이구, 잘하네.
고맙습니다. 받아요, 받아.
고맙습니다. 하고.
아빠들이 아빠.
책은 어디 갔어?
빼도 되잖아, 이제.
응. 아이고, 우리 은서 뭐 잡아? 돌, 돈도 잡고, 응.
다 잡네.
청진기도 잡고, 저거 뭐야, 저거.
마이크 잡고.
마이크 잡고, 돈 들고 다니고, 돈 잘 벌려나 보다, 야.
응, 마이크 잡고 돈만 잘 벌어.
어야. 아이고, 잘했어요. 제 목 자기 뭐 걸렸다. 뭐 먹었지? 아, 사과 껍질.
없어.
응.
없는데?
사과 뜯어 먹었어.
예.